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차 흑백버스커 우승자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승자는
남다른 문화가 통하는 닭집 남문통닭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대결에 앞서서 먼저 인사 한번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오늘 떨리는 마음으로 대기하고 계시니까 버스커분들 올라오실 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 회째 출연이잖아요.
네.
근데 출연료가 안 들어오는데 출연료가 안 들어.
지금 삼 회 출연하고 지금 출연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백수저를 맡은 조용완이라고 합니다.
흑수저 버스커 남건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러니까 남녀 대결.
지난번에는 남녀의 대결이었는데.
누가 먼저 공연을 할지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요소일 수가 있어요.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보셔야 되니까 조금 높게 들고 네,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백수저님이 이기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선공 후공 중에 본인이 어떤 게 더 유리할 것 같으신지 한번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선공하겠습니다.
자, 백수저의 계급에 맞는 실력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자, 앞으로 오시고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떨리고 한편으로는 이게 대결 구조잖아요. 그래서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나왔습니다. 노래에 대해서 자신감이 좀 있기 때문에 백수저의 입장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수저를 맡은 조용원이라고 하고요. 불러드릴 노래는 제이크의 Golden Hour라는 노래인데 가사가 한국어가 아니에요. 첫눈에 반했을 때 이제 그 사람한테 후광이 비친 듯한, 빛이 없어도 너에게 후광이 있기 때문에 빛이 난다, 이런 걸 노래로 표현하는 노래입니다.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네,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반주가 좋은데?
Yeah, we're just a lover sitting in the car, listening to love, falling for each other. Thinking with God, feeling super child, this don't I cover. Mask for my mother. The way you were tonight, got all about. I was alone with the love of my life. She's got little first skin, my lady of beam in the night. I don't need no light to see you shine. It's your golden eye. You slow down time in your golden
뭐야?
네, 감사합니다. 제이크의 골든아워였습니다.
네, 첫 번째 백수저 조용환님의 무대 잘 들어보았고요. 바로 빠르게 우리 흑수저 남건규님 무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흑백 버스커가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또 남문통닭의 번창을 위해서 노래를 한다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부를 곡은 어, 순순이의 지환님이 불렀던 슬픈 초대장입니다. 요즘에 유튜브나 틱톡에서 많이 어, 들으셨던 곡일 겁니다. 슬픈 초대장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내가 왼손 위로 온 초대장 위에 널 데려간다는 그와 네 이름 오래전 헤어지던
고퀄리티 통닭 음악쇼
여기는?
흑백 버스커.
혼자서도 난 서글픈데 수화기 너머로 찾은 네 목소리 그때 왜 날 보내줬냐고 처음부터 널 사랑했다며 마지막까지 붙잡아야 했다고. 그 많은 사연들 다 버려둔 채로 날 떠난 너였잖아. 지금 그를 사랑한다면서 왜 이제 와서 더욱 바보처럼 흔들려. 누굴 위해
목소리가 깔끔하게 올라가네.
아픈 가슴 추억으로 달래며 네 행복을 믿었는데 차라리 날 다 지워버려. 세상에 후회하지 않도록 남들처럼 나도 멀리서나마
어, 지금 들어오시는 고객님들이 지금 뭐 당황하시네.
감사합니다.
아, 아 시민가요제 대상 출신 맞네.
야, 여기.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도 귀담아서 노래를 들으면서 심사를 하고 계셨겠지만 저희 심사위원단들이 누가 실력자인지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두 분 잠깐 소개드리고 다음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조대왕님을 오늘 심사위원님으로 모셨습니다. 자, 정조대왕님 뒤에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앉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분의 심사위원, 통닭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어, 그런 엔터테인먼트를 맡고 계시는 우리 통닭왕님을 또 심사위원으로 모셨습니다. 자, 통닭왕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정조대왕님과 통닭왕님은 이제 유튜브 스타를 꿈꾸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나가실 때 이제 사인 한 번씩 받아주시면 <laughs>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사진도 찍어드린다고 합니다. 우리 어린이 손님 여러분들, 저기 왕옷 입은 저기 삼촌이랑 주시면 앞으로 와주시면, 아, 오빠랑 사진 찍어주시면 네,
삼촌. 오빠, 오빠, 오빠.
아저씨, 아저씨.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결정을 내리기 조금 어려우실 테니까 한 곡씩을 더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 곡씩 더 들어보고 저희가 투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수저 조용환님을 다시 한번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곡도 아워긴 한데 러시아어라는 노래예요. 크로아티아의 러시아어. 바쁜 일상을 이제 표현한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조금 신나기도 하고 리듬감 있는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즐기고 싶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Yo, I've been walking on the street, yo. You and Billie Jean
오, 오, 뭐야,
폰을 지나와서 언덕길로 프랙션을 보기 쉬어 퇴근길마다 삐걱삐걱 그게 자그마치 인형 입이 단 내가 난 밑을 지켜 작업실로 당당하게 매일 즐겨. This is crush our
아우, 예.
We gotta celebrate. 넌 즐기기만 해. 누가 뭐래도 baby. Hey ladies and gentlemen, do what you wanna do, baby. Ow, ow, let's go. 그러니까 너는 히비히비 앞질러 뺄때 다시 cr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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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head 하나 둘 모여 마치 trick beat jam. Get up, yeah, get up. 그러니까 너는 히비히비 앞질러 뺄때 따라해 어때 생각보다 쉽지. 모두 모여 마치
Big jam, get up, get up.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게 랩을 할 줄 몰랐네요.
나나나. 다 같이 해볼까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좋아요. Yeah. This is crush, our crush, our crush, our. This is crush, our crush, our crush, our. Give it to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This is crush, our crush, our crush, our. 감사합니다. 크러쉬의 러시아워라는 노래였습니다.
야, 우리 선글라스까지 끼고 보통은 선글라스를 끼고 나왔다가 벗는, 벗으면서 얼굴 공개하는데 저분 얼굴을 공개하고 선글라스를 뒤에 쓰는 좀 특이한 스타일이네.
뭔가 보일 것 같은데?
어, 네. 어, 어, 앞에 어, 백수저 버스커 분께서 분위기를 조금 띄워주셨습니다. 어, 분위기를 이어서 어, 분위기를 더 띄워서 남문통닭을 터뜨려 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곡으로 부를 곡은 어, 응원가로 많이 이용되는 곡입니다. 질풍가도 혹시 아세요? 어, 야구장이나 축제장이나 어, 응원가로 많이 쓰여지는 곡인데 이 곡을 여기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이게 또 남남 대결이 재밌네요.
그거 나름의 또 재미가 있네요. 포인트가 있네.
그러니까요. 아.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오늘따라 좀 몸을 많이 쓰는데 우리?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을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한 번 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감사합니다.
와, 따라다가 목 쉬었어요. 어.
자, 두 분 노래 다 들었고요. 저희 직원들이 돌아다니면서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승자를 맞추신 테이블에게는 저희가 맛있는 식사하실 수 있도록 일만 원씩 저희가 패밀리카드, 선불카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 심사위원들을 모시고 어, 심사 결과를 들어볼 건데요. 흑수저 버스커가 오늘 잘했다. 다 같이 박수! 아, 조금 응원 점수를 추가하기에 뭔가 조금 약한 것 같은데. 자, 백수저 버스커가 잘했다. 다 같이 박수! 어, 두 분 뭐 비등비등한 것 같은데 요거까지 포함해서 심사위원님들은 점수를 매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심사평 한번 주시죠, 우리 정규대장님.
네, 오늘 그 흑베스커님, 백버스커님 두 분 다 뭐 사실 실력을 뭐 따지고 이렇게 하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 예, 장르의 차이고, 저는 그 백버스크, 백버스커님 오늘 발음이 이렇게 안 되죠.
뭐 장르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그 왕갈비 통닭 중에 명품 왕갈비 통닭이 있어요. 오 분에 한 번 더 구워낸 그 명품 보이스가 명품 왕갈비 통닭처럼 느껴졌고요. 그리고 흑버스커님은 저희 왕갈비 통닭 중에서 매운 왕갈비 통닭이 있어요. 뒤에가 엄청 맵게 딱 킥이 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들었습니다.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차 흑백 버스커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승자는
흑버스커!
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음을 울렸어요. 네, 마음을 울렸어요. 어디서 배웠나요?
어, 배우진 않고 이제 뭐 영상, 영상을 통해서 예, 예, 유튜브 보고 틱톡 보고.
독학으로. 야, 유튜브 보고. 이야, 대단하십니다.
어, 네, 어, 저를 밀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근처에 이제 살아서 치킨 먹으러 왔는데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원래는 공연 때마다 이제 항상 만족 못하는 공연 무대였는데 오늘은 졌어도 만족하는 공연이었고 그 저의 패배를 인정하는 시간이라고 느꼈습니다. 안 배웠다고 하시는데 타고난 게 아닌가 <laughs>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 승리의 소감은 아, 너무너무 기쁘고요. 남문통닭의 남자가 또 제 성하고 같지 않습니까? 한자, 같은 한자를 씁니다. 남문통닭과 저 남건규는 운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어, 할 거고요. 즐기면서 대중성을 부각시키지 않을까, 그런 전략을 짜보겠습니다.